엄마가 한국 사람이니까.
お金持ちがやっぱり多くて。
일본에서 시어머니와 네 식구가 함께 살며 평범하지만 솔직한 일본 생활 이야기 들려드리는 Kim's입니다. 공부 잘하면 좋은 대학 가는 줄 알았는데 일본에서 아이 키워보니 현실은 결국 돈입니다. 몇 주 동안 비가 많이 와서 빨래를 실내에서만 널고 냈는데 맑은 하늘을 보니 뭐든 널고 싶은 날입니다. 오늘은 먼저 감사 인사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사만 등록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얼굴 없는 제 영상 처음 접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좀 못생겨서 얼굴이 안 나오는 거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살면서 나는 왜 이렇게 많은 일을 겪는 걸까? 내가 남들보다 예민한가? 남들은 그냥 지나칠 일을 깊이 생각하고 유심히 바라보고 이런 부분이 단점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런 점 덕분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글이나 영상으로 제 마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이라고 느낍니다.
타이밍이 맞았네.
우연히 타이밍 맞게 만, 만났어.
뭐 사자 그래. <laughs> 이쪽으로?
<laughs> 일찍 왔어.
오늘 날씨 좋다.
응.
추웠는데 아침에.
추웠어? 하했어. 하 하면. 하 하면 아, 너랑 슈퍼 가니까 좋다.
뛰어왔다.
뛰어왔어.
끝나자마자
집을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또 나가야 돼.
어.
최대한 길게 쉬려고.
아, 날씨 좋다. 너무 좋다.
하늘이 신기하다.
어.
새 같아.
조그만 게 살래?
먹을래?
음, 나는 별로.
나 이요.
과일은 이런 거 넣어도 되지 않나?
음.
키위 넣고.
나 딸기 좀 먹어.
딸기는 안 파니까. 젤리 같은 거 넣으면 될까? 아니면
젤리가 이상하지 않아? 호이프.
호이뿌는 사야 되고.
포도?
또 이거나 먹을까? 지겨운데 꽁치?
어, 한국 과자가 있네. 복숭아 젤리.
까먹는 복숭아 젤리? 어머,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일본, 일본에도 있어.
그래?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거의 다 됐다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 조금만 튀기면 돼.
이거 뭘로 자르지?
아, 그걸로 해도 돼? 아, 그걸로. 잘 할래나? 그, 그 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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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이게 しょうがないでしょ。
빵 칼은 안 좋다. 보시다시피 저는 딸이 하나 있는데요. 미국에서 태어나 교육은 일본에서 받았습니다. 일본에서 자녀 교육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혹시라도 도움되면 좋겠다는 생각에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나는 미미를 싫어해. 왜?
넌 미미가 좋아?
응.
그게 뭐가 맛있어?
이거 먹는 거지. 몇 장짜리야?
할머니도 좋아하는데 이거? 다 해버려.
그래? 귀가 아깝다. 같이 튀겨버릴까?
튀겨서 먹으면 되지. 과일 샌드위치가 작년부턴가 유행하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머님이 요즘 자주 사드시길래 만들어보는 중입니다. 보시면서 저는 이야기할게요. 아이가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영어 배우고 조기 교육이다 뭐다 해서 학원 다니는 거 보면 솔직히 너무 빠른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이들은 논비리, 노비노비 자라야 한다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느긋하고 자유롭게 그리고 건강하게 그런 뜻인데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참관 수업에 가서 다른 아이들과 비교되기 시작하면 그 마음이 달라집니다. 내 아이가 조금이라도 뒤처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들면 느긋하고 자유롭게 키워야지 했던 마음은 어디론가 가고 없고 조급해지는 게 대부분 부모의 마음일 것 같아요. 한국도 영어 유치원이나 조기 교육에 열심인 부모가 많고 이게 사회 문제라고 뉴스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일본도 못지않게 많이 합니다. 교육열 높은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명문대학 보내려고 어린 시절부터 특수학원 보내고 교육 많이 해요. 경제력이 뒷받침된다면 유치원부터 유명 사립에 입학시키려는 부모는 줄을 서 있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 일본에 왔을 때 유명 국립초등이나 사립학교 진학하면 내부 진학이 가능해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감이 안 왔는데요. 시어머님이 교육열이 엄청 높은 분이라 덕분에 일본 교육의 특수한 구조를 조금 알게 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경제력만 충분하다면 저도 유명 사립학교 보내고 싶었어요. 그 이유는 아이가 입시를 피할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인데요. 일본에서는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사립 일반 학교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면 대학까지 웬만한 성적만 유지해도 내부 진학이 가능합니다. 요리사네. <laughs> 심각하네.
응.
닭, 당고
美味しかったよ。なんかやっぱこういうのは。
밥일
조심히 들어.
거기 불 좀 꺼줄래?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해야지. 세워서 하면 얘가 타이라가 되잖아.
엄마가 해. <laughs>
됐다. 이제 여기서 자른다.
응.
오.
いいんじゃな
いいんじゃない？ 이렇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한두 시간 뒀다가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기대됩니다. 어떻게든 힘든 입시를 피해 유명 대학을 보내려고 해외 유학을 보내 귀국 자녀를 만들어 특별 전형으로 와세다 같은 유명 대학에 입학시키는 부모도 있고, 사립 유치원, 사립 초등학교를 보내 큰 스트레스 없이 대학 졸업장까지 쥐게 할 수도 있고, 중고등학교를 일반 학교를 보내거나 고등학교를 대학 부속 고등학교로 보내 내부 진학을 노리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는 것 같지 않고요. 일본은 대학을 꼭 가야 한다는 인식은 덜한 분위기로 좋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한다면 초등 저학년 때부터 학원은 거의 필수적인데요. 저희는 초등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학원 보냈는데 한 달에 이만 오천 원 정도였고 여름 겨울 방학 특강 때는 십만 원 정도였어요. 꽤 부담스러운 금액이었는데요. 고등학교 들어가서는 학원 다닌 적이 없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보다 좀 저렴하지 않은가 싶어요. 많이 드, 많이 드셔요.
와, 맛있겠다.
치킨 카츠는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사사미로 하면.
음, 너무 맛있어.
그거 하면 많이 먹게 돼.
음, 김치 필요한데. <laughs>
김치 얹어서 먹게.
음, 음, <laughs> 맛있다.
응.
少しだけ。いや、お母さんなんか器用だからね。
味がどうなのか。
お母さん面倒なことでもちょこちょこっとしてやっちゃうのね。
これか食べてみます。
うん、私少しでいい。
ね。少しだけ。
うん、ありがとう。
うん。
買ってきたのより美味しい。そこのね、サンドイッチ買ってきた。負けないね。
お母さん、あれいくらで買ってきたの？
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よ、あれ。前日のだとじゅっパーセント引くって書いてあったけど、私そんなこんな、そんな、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あれが。
うん。結構高いですね。
ね、こんなちっちゃいちょこちょこっとして作ってみるってさすがだね。
これはうまくいったいじゃん。
もらってきてる。いやいや、でもいただきたいや、もう本当。
お母さん食べてみて。
あの、めんどくさいのはめんどくさい。
できません。
手がかかるものね、こういう、あの、サンドイッチっていうの。まあ、お母さんいろいろ。
ぶどうとキウイをやってみた。
ほう。すごい。
お母さんも作ってみたら家で。
うん。いやー、ほんとだね。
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高くないですか？
根気が続かないよ。
お母さん一つでいいですか？
ほんと私、一つでいい。
オッケー。
おいしいね。
いやいや。
うん。
いや、なかなか美味しいじゃない。
맛있네。うん、美味しい。
あの、
美味しいね。
普通に
美味しいよ、本当。
これの、これの半分、これの半分。
スーパーに売ってる生クリーム。
ってこない。
半分切れない、これ。
いや、これほんと負けないよ。
あと全部食べれるよ。
あそこの食べたから比較できる。
美味しい。
美味しい。
うん。
負けないぐらい。パンも美味しい。負けない。すごいすごい。
美味しいじゃん。
チーズ上品な、あの、
けど。
もう一個、もっとあげて、もう一個あげたら食べるから、もう一個。
割とさっぱりしてるから。
もう一個食べます？
あの赤いの何？
ぶどう。
ぶどうもらっていい？
ぶどう。
いや、すごくね。
上品な味。ありがとう。
이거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
음.
이거 사서 먹은 게 더, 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응. 食べるよ。
난 솔직히 처음에 이런 후르츠 산도 봤을 때 빵에 크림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사 먹어볼 생각도 못했는데 맛있다.
응.
어떤 사람이 사립학교를 왜 가냐고 묻더라고. 일본에는 사립학교 많이 가잖아.
어디 사는
어, 오지산ですね。
사립학교?
음. 학교 왜 사립학교를 많이 가냐고 그러더라고.
음.
さっきケーキ食べた。
ケーキ食べた。
団子も食べたし。
一つ残してほしい。
うん。
日本はなんで私立、中学校から私立行く人も多いでしょ。
高校の話。
小学校は特別、幼稚園とか特別って言って、本当に。
今はあれだ、中学受験が一番熱いよ。ずーっと長い。教育熱心な家族は
教育熱心だ。
あれ、あれいります。なんでそういうの食べてるの、葉っぱを。
注意を引こうと思ってる。
葉っぱ食べるのダメ。
小学校から子供を塾に通わせて、中学受験競争が激しいから、
うん。うん。
中学の方が
うん、全然。お金持ちはやっぱり多くて、もういくらでもお金かける。
入る人はね。
うん。っていうのが中学入試で、高校はここ何年かほら、政府、国が援助するじゃん。
うんうん。
だから昔はもうお金がやっぱりないと。
行けなかった。
教育費は高いからね。国がいちねんかんで収入があまり高くない家庭はさんじゅうはちまんだっけ、マックスで。
支援する。うん。
年間ね。
さんじゅうはちまん援助。
高い援助。
おお、多い。
ただ、高い学費って言ったらひゃくまん近くする。そしたら足りないじゃない。
うん。
無償化って言ってるけど、そんなもんだよ。だから。無償化ってフリーってことじゃない。いちまん万だけど半分ぐらいはサポートできるから、まあいい学校だったらチャレンジして、高校から私立っていう人もいるんじゃない。
うん、払ってくれ。
私立だったら国がそういう教育方針を決める必要ないから、英語はもう勉強するカリキュラムにするとかさ。
確かに。
あとは大学入試せずにそのまま行ける。
うん。
一貫
そうだよね。
一貫校。
校だったらね。
大学受験する必要ないと。
大学受験する必要がないってすごいメリットじゃない？
うん。
ストレスすごい。
一般の高校受験生はほとんどの人がないの、都立。
うん。
そうだね。
うん。
都立が多いね。
都立がメインってことは。
なんか私立に行く子たちより、と都立に行く子の方が多いって。
うん。
普通に学校の平均の成績取ってたら、お金もかからないし、近くだし、高校、そこの高校に行けるって。
が多い。うん。うん。うん。うん。
だから今はこの国の援助もあって選択肢は広がっているから、よりたくさんの人が私立に行くとは思うんだけど、だからあとはそのお金があれば小学校も公立行かせないで、小学校も
人が私立。そうだよ。
え、
私立、
試験なしで、
幼稚園から入って。
幼稚園から入れてみたいな。
もうエス、あの、目指した学校行ってよかったよね。
一つの世界しか。うん。
それは難しいよ。
そこは、
その目指す学校に行けるっていうのは、まあ、運も多分あるだろうし、力もあるだろうし、勉強。
塾の先生選びじゃない。往復さんじかん塾って。すごかったよ。
좀 추워졌다.
응, 응,
솔직히 학교 공부는 잘했어.
응. 주크 뭐라 그러지, 한국어로?
학원.
아, 그 학교에서는 좀 공부 잘하는 편이었고, 학원에 가면 뭐 비리, 어, 택도 없어.
비리야. <laughs> 아빠.
어, 모습만 <laughs> 다른 애들보다 비교도 안 되게 머리 나빴는데, 근데 학, 낮은 학교라 그러면 좀 미안하긴 하는데, 그 레벨이 좀 낮은 고리트?
응. 응.
중학교나 국립인데 들어가면 여러 친구들이 있잖아.
공립. 응.
그 중에서 그냥 내가 일 등 한다고 내가 머리 좋다 생각한 머리 좋은 애들 속에서는 뭐 꼴찌야. 레벨 높고 거기서 일 등이면 몰라도
괜찮은데. 전국 hen사.
나는 제일 낮아서 <laughs> 삼십팔이었던 것 같아.
어.
헨사치가. 뭐 충격이었지.
괜찮은 학교 가려면 hen사치 칠십 넘어야 되잖아.
칠십 넘어야지. 어.
거기에서 칠십을 넘겼던 게 진짜 대단한 노력이었어.
음.
그 선생님 덕분이야.
그러니까 좋아하는 선생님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돼.
응.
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하자.
좋아한다는 의미가 잘못되면 안 돼.
아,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 선생님을 그렇게 좋아한다기보다 믿고 있다.
선생님을 존경했지.
믿고 존경하고 있다.
못해.
아, 그럼 연애적으로 좋아하면 안 돼. 그러면 공부 못 해.
연애적으로 좋아한 게 아니고 그 이상 응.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건 하나도 아니었는데 나를 믿어줬으니까 나도 믿음을 뭐라 그래 보답해야 되나.
스승으로 너무너무 좋아했어.
그치. 그치.
학교 끝나고 왕복 세 시간을 왕복하는데 제정신이 아니었.
음. 학교에서 집까지 전철 타고 준비하고 저녁 오벤 어, 도시락 싸가서 세 시간 왕복.
응. 왕복해. 집에 오면 열두 시 넘게. 그게 한국에서는 그런 사람이 많은데 일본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 아, 근데 그 선생님 말이야. 너, 너 보고 진짜 못한다 그랬잖아.
음. 국어 끝까지 가르쳐 주긴 했는데 보통 사람처럼 되는 거를 목표로 하라고. <laughs>
한국 엄마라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런가? 오십 점을 너무 너무 본 적이 없어. 아무리 해도.
그 어릴 때부터 국어를 좀 못했잖아. 굉장히 걱정했어. 내가 한국 사람이니까
표현력이 일본스럽진 않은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반찬만 해도 일본어의 단어를 몰랐잖아. 어린애 엄마가 이게 한국 사람이니까. 음, 그게 관계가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죠.
그냥 원래부터 싫은 것도 있고 어려운 일본어
일본어가 진짜 어렵지. 국어가 아니니까.
책을 읽는 건 좋아하지.
가고는 싶은데 나는 못할 거야.
나는 못하겠지.
와세야카 다니면서 너무 애들이 주변에 잘하는 애들도 많고.
음, 클래스 중에서 톱 쓰리 정도가 뭐 마치토카 와세다토카 그런 위에 있는 학교에 갈 수가 있다.
응, 응, 응. 어, 더, 응,
이 차이를 이기기 위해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 거지. 존경하는 선생님 생기면 그냥 따라다녀야 돼.
응. 그 선생님이 아 귀찮아 그럴 정도로 딸.
어. 그러니까 너는 왜 이렇게 많이 이 학원 중에서 제일 많이 연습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어.
그걸 들어도 마지막 한 번 더 해주세요.
질기게 따라다녔고 선생님한테. 그 보내 유명하고
음, 그래야 열심히 해주지 선생님. 유명했어 나. 맨날 따라 따라다닌다고. 수업 끝나면 꼭 질문 가.
그 공부하는 기간 응.
조용해졌지. 그 암흑의 시대였지.
암흑의 시대였지.
그냥 다 포기했지.
한국
그냥 공부만 했지.
우리는 안 가고.
한국도 못 가고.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어. 오로지 그거 너무 그것만 신경 썼어 우리도.
대학 입시 안 하려고. 그 공부만 계속 해야 되잖아.
음,
대학 입시까지 해야 되면.
음, 음.
고등학교 가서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고등학교 가서 대학 입시 스트레스 없으라고.
그 존경하는 선생님이 친구기도 했어.
응. 아,
그래서 만나러 가는 게 재밌었어.
지금도 만날 정도니까.
어, 음.
그런 선생님은 아마 없을지도 몰라.
별로 만날 수 없지. 운이 좋았지, 내가 만날 수 있어서.
드문 선생님, 한 학생을 돈을 추가로 받은 것도 아니고 너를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게
가고 문제 같이 풀어주고.
그런 사람이 어딨어. 돈 안 받고 그렇게 해주는 선생님이 없지.
응. 우리가 엄청 먼 데서 오니까 부담스러웠나 보다.
얘를
산을 넘어 뭐 그런 얘기하고 해서 강을 넘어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어떻게 안 봐주겠어라고.
서로서로 보답하려고 어, 돈을 떠나서 꼭 원하는데 보내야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해준 거지. 정이 들었겠지.
서로서로 정도 들었고 네가 즐기게 막 묻고 하니까 열심히 하는 애는 가르쳐주고 싶은 게 원래 그런 거야.
응, 음,
안 하려는 애는 가르쳐주기 싫어. 근데 막 가르쳐주세요 그러는데 안 가르쳐주고 싶은 선생님이 어딨어 세상.
음,
그러니까 지금도 너 만나고 만나면 좋아하고 그러지.
음. 언징, 은인.
은인, 너의 은인이야. 그 은인을 찾아내려고 노력하는 것도 아빠긴 하지만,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고등학교 때 사립을 가면 좋은 점은 대학 입시를 안 해도 되니까
그치. 그리고 고등학교를 재밌게 놀 수가 있지.
재밌게 즐겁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
그러니까 중학교 때 암목에 <laughs> 암흑 시대를 보낼지 고등학교 때 보낼지.
암흑시대를 보내버리고 두 개를 선택해야 돼.
<laughs>
우리 생각에는 고등학교 때 에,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 쭉 대학교까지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도 더 많이 생각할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였어.
고등학교 때 좀 생각을 시작하잖아.
응, 응,
나이가 좀 열여덟 살 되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그냥 입시 준비만 하면 공부밖에 생각할 수가 없잖아.
맞아.
그러면 대학교 그 사, 사 년도 없지, 일본. 이 년 만에 뭔가 생각해야 돼. 근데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입시 준비를 안 하는 대신에 나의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고등학교 때 쫙 가는 게 편할 것 같아.
입시 준비를 안 해도 되니까. 응, 응. 고등학교 때부터는 즐거웠잖아.
근데 중학교를 포기를 할 수가 없다. 그런 사람 있잖아.
아,
왜 내가 포기를 할 수 있었냐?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
좋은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었고, 친한 친구 다른 학교였고, 혼자!
어.
공부밖에 없어. <laughs> 공부가 친구. 그러니까 뭔가는 포기를 해야 돼.
한국은 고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쭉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 대학교 입시 전국 대회니까 그거를 위해서 오랜 시간 해야 돼.
그치?
근데 일본은 그래도 중학교 삼 학년까지만 죽도록 하고 원하는 학교 기뻤던 게, 아, 대학 입시 안 해도 돼.
음,
놀아도 돼, 이제부터.
어.
그거가 제일 기뻐. 그러니까, 음,
좀 그래도 고등학교 들어가서 그래도 나가는 애들도 있잖아. 더 위로 가려고.
거기에서.
그래서 고민도 했어.
그런 거 우리는 원하지 않아. 좋은데. 어.
내가 그냥 이대로 올라가도 되나?
아, 이대로 대학교 그냥 나도 나갈까?
어, 또 왠지 걔네들이 더 미래를 생각하는 것 같으니까 나는 이대로 그냥 가도 되나 생각했는데.
응. 공부만 하다 죽냐?
응,
네가 어느 정도만 되면 되지. 뭐 톱, 일본의 톱이라도 세계의 톱도 아니야. 한국의 톱이 세계의 톱도 아니고 그냥 네가 원했던 그 분위기에 장소에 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뭐 만족하고 행복하다.
응, 응, 응,
네가. 그러면 그걸로 다 된 거지.
응,
그런다고 고등학교가 공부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도 또 참 또 하고 사회적인 이미지도 좋고 음, 뭐 됐지.
응.
뭐 더 뭘 바래. 사람이 위를 보면 끝이 없어.
맞아. 하루, お父さんと一緒に行こう。
おいで、こっちおいで。
난 뜨거운 거 못 마셔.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이것도 맛있다. 뽑아줘.
어. 서비스가 좋은데? 어? 서비스 좋은 사람이 됐는데? 어?
차가워졌다 그러니까. <laughs>